나쁜 예. 좋은 예. 자, 차이를 아셨나요? recorder의 나쁜 예에서는 바람 세기도 일정하지 않고 속도가 빨랐다 느렸다 괜찮았다 합니다. 그리고 좋은 예에서는 살짝 삑사리가 날 수도 있지만 삑사리가 나는 음을 잘 생각하고 다음 음을 잘 내려고 노력하는 거였습니다. 물론 소리와 바람 세기 빠르기도 좋았고요. 여러분은 꼭 좋은 예로 recorder를 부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안녕!